지리산 국립공원의 깊고 습한 밀림 속 산악 순찰팀의 팀장 강유라 대위와 그녀의 대원들은 순찰 임무를 수행 중이었다. 그녀는 이 산의 모든 길과 지형을 제 손바닥처럼 꿰고 있는 강인하고 빈틈없는 리더였다. 그때 무정위에서 등산객들의 다급한 구조 요청이 들려왔다. 거대한 뱀이 개를 공격하고 있다는 패닉에 빠진 외침이었다. 유라와 그녀의 팀은 즉시 현장으로 달려갔다. 현장은 끔찍했다. 거대한 그리고 한국의 토종이 아닌 비단뱀 한 마리가 복슬복슬한 하얀 털의 사모예드 종개 구름을 휘감고 있었다. 개는 숨이 막히는 듯 약하게 버둥거리고 있었다. 긴장감 넘치는 구조 작업이 시작되었다. 대원들은 조심스럽게 뱀을 제압해야만 했다. 유라는 정확한 지시로 팀을 지휘했다. 그들은 올가미와 팀워크를 이용하여 마침내 강력한 뱀을 개에게서 떼어내는 데 성공했다. 개는 바닥으로 쓰러져 거친 숨을 몰아쉬었다. 대원들은 트라우마를 겪었을 복슬복슬한 개가 겁에 질려 있거나 의식을 잃었을 것이라 생각했다. 그들은 응급처치를 위해 조심스럽게 개에게 다가갔다. 하지만 잠시 숨을 고른 후 개 구름이는 완전히 예상 밖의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 그는 자신의 부상은 무시한 채 몸을 한번 털었다. 개의 눈빛이 공포에서 강렬한 집중력으로 바뀌었다. 개는 즉시 코를 땅에 대고 냄새를 맡기 시작했다. 무작위적인 행동이 아니었다. 그것은 훈련된 탐지견의 체계적인 수색 패턴이었다. 그리고는 개는 짧고 확신에 찬 짖음과 함께 공격 현장에서 다른 곳을 향해 목적성을 가지고 달려가기 시작했다. 대원들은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이것은 애완견의 행동이 아니었다. 이것은 임무를 수행 중인 전문가의 움직임이었다. 이 귀엽고 복슬복슬한 개는 전혀 다른 존재였다. 강유라 대위의 전문가적인 본능이 발동했다. 그녀는 그 체계적인 냄새 맡기 패턴을 알아보았다. 이 개는 훈련받은 개다. 왜 훈련된 탐지견이 여기에 왜 이 지역 토종이 아닌 비단뱀에게 공격당하고 있었던 거지? 그녀는 개가 달려가는 방향을 보았다. 그녀는 이것이 더 이상 단순한 동물 구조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것은 깊고 위험한 미스터리의 시작이었다. 따라가. 그녀가 자신의 팀에게 명령했다. 대원들은 어리둥절했지만 그녀의 명령에 복종하며 복슬복슬한 개를 뒤쫓아 달리기 시작했다. 그 개는 이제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임무를 향해 그들을 이끌고 있었다.
충격적인 반응은 방금 그들의 평범했던 하루를 완전히 뒤집어 놓고 어두운 음모를 향한 문을 열어젖힌 것이다. 강유라 대위와 그녀의 대원들은 개 구름이를 끈질기게 뒤쫓았다. 개는 흔들림 없는 목적성을 가지고 알려진 모든 등산로를 벗어나 공원의 가장 외지고 접근하기 힘든 구역으로 그들을 이끌었다. 마침내 구름이는 잘 숨겨진 거대한 동굴의 입구 앞에서 멈춰 섰다. 입구는 덩굴과 바위들로 일부가 가려져 있었다. 개는 입구 앞에서 낑낑거리며 유라를 돌아보았다. 마치 따라오라는 듯이. 이제 깊은 의심에 휩싸인 유라와 그녀의 팀은 조심스럽게 동굴 안으로 들어섰다. 그리고 그 안의 광경은 끔찍했다. 그곳은 거대한 밀수꾼들의 소굴이었다. 그들은 살아있는 외래종 멸종위기 동물들이 갇혀있는 우리들을 발견했다. 그들은 동물들을 도축하기 위한 도구들이 널려있는 처리구역도 찾아냈다. 그리고 상아 콧불 솥불, 그리고 병에 담긴 곰 쓸개즙. 불법적인 동물 생산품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다. 그리고 동굴 가장 안쪽에서 그들은 가장 끔찍한 것을 발견했다. 명백히 살해당한 총에 맞거나 칼에 찔린 한 남자의 시신이었다. 개구름이는 곧장 그 남자의 시신으로 달려가 그 옆에 엎드려 슬프게 울부짖었다. 바로 그의 주인이었다. 시신 근처에서 그들은 지갑을 발견했다. 남자는 몇 주 전 실종 신고된 세관 공무원으로 신원이 확인되었다. 레인저들은 이제 모든 그림을 이해했다. 이 개는 훈련된 세관의 탐지견이었다. 그의 핸들러는 이 밀수 조직을 조사하다가 이 동굴을 추적해냈고 이곳에서 살해당했다. 개를 공격했던 비단뱀은 아마도 밀수꾼들의 우리에서 탈출했을 것이다. 그리고 개 역시 공격에서 살아남아 자신의 쓰러진 파트너에게로 누군가를 데려오려 했던 것이다. 유라는 이 거대한 범죄 현장을 확보했다. 그녀는 부패했을지도 모를 지역 경찰이 아닌 자신이 연락책을 가지고 있는 서울의 특별수사팀에 직접 전화를 걸었다. 그녀는 주인의 시신 곁에서 슬퍼하는 충직한 개 구름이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이 동굴을 발견함으로써 미스터리를 끝낸 것이 아니라 강력하고 무자비한 범죄 조직과의 전쟁을 선포했다는 것을 알았다. 개의 충격적인 반응은 그들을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범죄로 이끌었다. 진짜 싸움은 이제 막 시작될 참이었다. 서울에서 내려온 특별수사팀이 동굴의 범죄 현장을 인계받았다.
강유라 대위는 최초 발견자이자 이 지역의 전문가로서 수사에 긴밀하게 협조했다. 피해자의 신원은 세관 공무원 이동현으로 밝혀졌다. 그리고 개구름이는 불법 동물 제품을 탐지하는 그의 K9 파트너였다. 한편 근처의 호화로운 리조트 CEO 조연수는 분노에 휩싸여 있었다. 그의 거대한 밀수 사업이 발각된 것이다. 그는 자신의 모든 인맥과 부를 동원하여 이 피해를 막으려 했다. 그는 지역 경찰 내에 자신의 끄나풀을 이용하여 수사팀에게 거짓 정보를 흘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의 조직 내의 잠재적인 증인들을 침묵시키고 증거들을 파괴하기 시작했다. 유라와 수사팀은 이동현 경사가 살해당하기 전에 수집했던 증거를 찾아야만 했다. 그들은 그의 집과 사무실을 수색했다. 하지만 대부분은 조연수의 부하들에 의해 전문적으로 청소된 후였다. 유라는 개 구름이가 열쇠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녀는 개를 죽은 주인의 집으로 데려갔다. 개는 슬퍼했지만 동시에 목적성을 가지고 움직였다. 개는 컴퓨터나 금고가 아닌 아주 평범해 보이는 낡은 자신의 개 침대로 그들을 이끌었다. 그리고 그 침대의 비밀 공간 안에 숨겨진 이 경사의 개인적인 비밀 수사일지와 데이터 드라이브를 찾아냈다. 이것이 그가 남긴 마지막 유산이었다. 일지에는 그의 모든 조사 내용이 담겨 있었다. 그가 몇 달 동안 어떻게 조연수의 밀수 조직을 추적했는지, 그리고 그가 세관 내부의 정보 유출자를 의심하고 있었다는 내용까지. 유라는 죽은 경사의 일지를 읽었다. 그녀는 그에게 깊은 동질감과 책임감을 느꼈다. 데이터 드라이브는 강력한 암호로 잠겨 있었다. 바로 그때 그녀는 수사팀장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다. 포획했던 비단뱀이 지역 관리시설에서 탈출했다는 소식. 조연수의 부하들이 증거를 파괴하기 시작했다는 명백한 신호였다. 유라는 이제 시간과의 싸움이라는 것을 알았다. 적은 적극적으로 자신의 모든 흔적을 지우고 있었다. 그들은 죽은 자의 유산을 손에 넣었지만 적이 그들마저 침묵시키기 전에 그 마지막 비밀을 풀어야만 했다. CEO 조연수는 강유라가 자신의 통제를 벗어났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가장 무자비한 해결사팀 전직 용병들로 이루어진을 국립공원 안으로 보냈다.
그들의 임무는 수사 일지와 데이터 드라이브를 회수하고 강대위와 그녀의 팀 그리고 개까지 모든 증인을 제거하는 것이었다. 광활하고 험준한 국립공원의 지형 속에서 숨막히는 고양이와 쥐의 게임이 시작되었다. 유라와 그녀의 레인저 팀은 이 땅의 주인이었다. 그들은 전문가적인 생존 기술과 추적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개 구름이의 예민한 감각은 그 어떤 첨단 장비보다 뛰어난 조기 경보 시스템이었다. 하지만 조연수의 용병들은 우월한 화력과 기술 그리고 잔인함을 가지고 있었다. 추격전은 며칠 동안 계속되었다. 유라의 팀은 그들이 아는 비밀스러운 길과 동굴을 이용하여 추격자들을 피했다. 유라는 지형에 대한 자신의 지식을 이용하여 그들의 추격을 늦추는 비살상 덫을 설치하기도 했다. 하지만 계속되는 추격 속에서 그들은 지쳐가고 있었다. 식량과 물은 떨어져가고 있었고 긴장감은 그들의 정신을 갉아먹고 있었다. 마침내 그들은 궁지에 몰렸다. 용병들은 마침내 그들을 낡고 고립된 감시 초소에 가두는 데 성공했다. 포위가 시작되었다. 그들은 수적으로 열세였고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었다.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되던 바로 그 순간 유나의 보안 위성 전화기가 울렸다. 서울에서 데이터 드라이브의 암호를 풀기 위해 애쓰던 그녀의 연락책이었다. 그는 아직 드라이브를 완전히 해독하지는 못했지만 데이터의 한 조각에서 결정적인 키워드를 찾아냈다고 말했다. 바로 밀수품의 다음 대규모 선적이 있을 날짜와 그 선적을 받을 국제 구매자의 이름이었다. 그들은 육체적으로는 덫에 갇혔지만 이제 적을 잡을 수 있는 결정적인 정보를 손에 넣은 것이다. 절망의 순간에 찾아온 새로운 희망의 불꽃. 그들은 이제 이 포위망을 뚫고 살아남아 마지막 방역을 준비해야만 했다. 고립된 감시 초소 안 포위된 영웅들. 강유라 대위는 자신이 방금 얻은 결정적인 정보 다음 불법 선적의 시간과 구매자의 이름과 자신들의 유일한 탈출구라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위성 전화기를 이용해 죽은 세관원의 옛 동료이자 그녀가 신뢰할 수 있는 밀수 단속반의 김진호 형사에게 연락했다. 그녀는 그에게 새로운 정보와 자신이 가진 증거에 대해 설명했다. 그리고 합동작전을 제안했다. 김 형사는 그녀를 믿었다. 그는 오랫동안 조연수 CEO와 자신의 동료의 죽음에 대해 의심을 품고 있었다. 그들은 보안통신을 통해 역공 계획을 세웠다.
김 형사는 자신의 정예 기동대를 동원하여 유라의 정보가 가리키는 비밀 거래 장소로 직접 가서 뱀의 머리, 즉 조현수를 직접 치기로 했다. 유라의 임무는 김 형사의 팀이 위치에 도달할 시간을 벌기 위해 이 감시 초소에서 용병들의 공격을 최대한 오래 버텨내는 것이었다. 용병들의 마지막 공격이 시작되었다. 유라와 그녀의 대원들은 지형에 대한 지식과 생존 기술을 이용해 필사적으로 저항했다. 개 구름이는 이 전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그는 여러 방향에서 다가오는 적들의 움직임을 미리 감지하여 그들이 방역할 수 있게 도왔다. 공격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용병들이 그들의 마지막 방어선을 뚫기 직전, 바로 그 순간 용병 리더의 무정위에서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조현수 CEO였다. 조현수는 자신의 비밀 거래 장소가 경찰 기동대의 급습을 받고 있다며 당장 초소 공격을 중단하고 그곳으로 지원을 오라고 소리치고 있었다. 용병들은 혼란에 빠졌다. 그들은 자신들이 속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들은 그저 미끼였던 것이다. 유라와 그녀의 팀은 당황하며 후퇴하는 용병들의 모습을 지켜보았다. 판은 완전히 뒤집혔다. 쫓기던 자가 이제 사냥꾼이 되었다. 포위 공격은 끝났다. 마지막 전투는 이제 적이 아닌 그들이 계획한 장소에서 벌어지고 있었다. 칠흑 같은 밤 국립공원 깊숙한 곳에 버려진 벌목 캠프. 그곳은 이제 범죄의 마지막 거래 장소이자 영웅들의 함정이었다. 조현수 CEO와 그의 남은 부하들, 그리고 해외의 밀수꾼들이 초조하게 거래를 마무리하려던 바로 그 순간, 김진호 형사가 이끄는 밀수 단속반의 정예 기동대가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냈다. 움직이지 마. 모두 체포한다. 혼란스러운 총격전이 벌어졌다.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는 동안 강유라 대위와 그녀의 레인저 팀은 그들의 임무를 수행했다. 그들의 임무는 전투가 아닌 증거를 확보하고 범죄자들이 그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이 광활한 야생으로 도망치는 것을 막는 것이었다. 혼란 속에서 조현수는 증거가 담긴 돈 가방을 챙겨 어두운 숲속으로 도망치려 했다. 하지만 그 탈출로는 유라와 개구름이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공원의 수호자 강유라 대위와 이 공원을 파괴해온 남자 조현수. 그리고 그 곁에는 자신의 주인을 죽음으로 몰고 간 원수와 마주선 충직한 개. 마지막 대결이었다. 조현수는 마지막으로 그녀를 돈으로 회유하려 했다. 이 돈을 받고 눈 감아줘, 강대위. 그럼 당신도 부자로 살 수 있어. 유라는 경멸이 가득한 목소리로 거절했다.
네 놈의 더러운 돈은 필요 없어. 너는 이 산에 그리고 죽은 그 세관원에게 죗값을 치러야 해. 절박해진 조연수가 그녀를 공격했다. 하지만 그는 강인한 레인저인 그녀의 상대가 되지 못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 개 구름이가 그에게 달려들어 그를 쓰러뜨렸다. 전투는 끝났다. 모든 밀수꾼들과 조연수의 부하들은 체포되었다. 증거는 확보되었다. 유라는 패배한 CEO 조연수 앞에 서 있었다. 개 구름이는 자신의 주인을 죽인 남자의 가슴 위에 앞발을 올려놓고 있었다. 상징적인 승리의 마지막 모습이었다. 김진호 형사가 그녀에게 다가왔다. 끝났습니다, 강대위. 당신과 당신의 용감한 팀원 덕분입니다. 그는 개를 보며 말했다. 밤의 덫은 성공했다. 길고 힘든 싸움은 마침내 끝이 났다. 범죄 제국의 왕은 붙잡혔다. 몇 달 후 CEO 조연수와 그의 거대한 밀수 조직은 모두 법의 엄중한 심판을 받았다. 그들의 범죄 제국은 완전히 해체되었다. 그리고 임무 중 희생되었던 세관원 이동현의 명예는 공식적으로 회복되었다. 그는 국가를 위해 싸우다 순직한 영웅으로 기록되었다. 강유라 대위 역시 그녀의 용기와 리더십을 인정받았다. 그녀는 승진하였고 이제는 더욱더 확장되고 발전된 장비를 갖춘 국립공원 특별기동대를 이끌게 되었다. 그리고 영웅견 구름이. 개는 전 국민의 사랑을 받는 스타가 되었다. 세관은 감사의 표시로 구름이를 강유라 대위의 산림감시단 소속으로 공식적으로 이관시켜 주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개가 아닌 공식적인 파트너이자 마스코트가 된 것이다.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 아름답고 평화로운 국립공원. 숲은 다시 자신의 생명력을 되찾고 있었다. 강유라 대위는 순찰을 돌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의 곁에는 국립공원 K9이라는 새로운 조끼를 입은 그녀의 새로운 파트너 구름이가 함께였다. 그들은 쫓기는 것이 아닌 평화롭고 일상적인 순찰을 하고 있었다. 그들은 등산로 입구에 새로 세워진 구 이동현 세관원을 위한 작은 추모비 앞에 멈춰 섰다. 유라는 추모비를 그리고 자신의 새로운 파트너가 된 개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개의 새로운 조끼를 바로잡아주며 파트너에게 말하듯 조용히 말했다. 이제 여기가 너와 나의 새로운 근무지다, 구름아. 우리 함께 이 숲을 잘 지켜보자. 개는 짧고 행복한 짖음으로 대답하고는 그녀의 손을 핥았다. 용감한 레인저와 그녀의 새롭고 충직한 K9 파트너. 두 사람은 함께 숲길을 따라 그들의 순찰을 계속하고 있었다.
그들은 이 숲의 수호자들이었다. 싸움은 끝났고 보호를 위한 그들의 새로운 공동의 임무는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